우와, 가로는 잘 안 나오는데.
가로가 좋아요.
이야, 죽입니다. 아주.
이것만 가져가면 될 것 같은데.
정말로요?
네.
<laughs> 자, 여기는 뉴신명호, 전곡항에 있는 뉴신명호 카페입니다.
그럼 오늘은 배터리 안 치고 왔어?
네, 오늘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줄을 못 풀고 있어.
영상이에요?
네네, 영상. 엄청 큰데요? 한 6자 되겠어요? 그래서.
40cm?
<laughs> 있어.
아가리 없다.
내렸니?
잡았어. 잡았어. 이거 잡았어.
느낌이 무임하차한 것 같은데.
오, 낙지다.
어쩐지.
내가 잡았다 했자.
이야, 낙지 맛있겠다.
쇼. <laughs>
이거 그냥 지금 먹지 뭐. <laughs> 지금 못 줬잖아.
그냥 지금요?
<laughs>
이거 한번 만져보자.
예.
올드보이 한번 해야지, 올드보이.
역시, 야.
먹어,
하지마!
야.
먹어,
하지마!
야.
먹어, 먹어.
야.
<laughs> 야, 아빠 닮았네, 딸들이 낙지 잡는 거 보니까.
어!
어휴.
와, 차가워. 거꾸로 돼 있다. 야, 몸을 쏴봐.
괜찮아, 괜찮아.
야, 오늘 낙지 많이 잡았네.
낚시 괜찮아. 네 마리 잡았어.
야, 어우, 야, 대박.
여기는 낚시가 좀 많지. 우리는 7마리 잡았어.
대박, 대박.
낚시 7마리 잡았어.
우와.
어라! <laughs>
우와. 나이스. 오.
해 먹는 거야! <laughs>
오, 좋아요. 아주 좋아. 오, 대광어. 우와.
감사합니다.
우와.
알았어.
그거 제가 옆에 부장님이 놓친 거.
원래 그런 것 같아요. 놓치면 옆에 문다 그러더라고.
카메라? 카메라예요?
네. 올렸다 내렸다 하지 말고 파지 딱 옆구리하고 팔만. 그렇죠. 그렇게 원래는 그렇게. 네. 오, 쭈꾸미 되시겠습니다.
그렇지. 진짜 재밌지. 진짜.
어우, 많아. 어우, 대박.
아니, 아니. 아무도.
야, 이거 누구야? 이렇게 많이 잡았어.
딸들.
어우, 야, 딸들 대박인데? 이 집이 제일 훌륭한데? 와,
딸들 둘이 자다 일어나가지고 갑자기.
야, 임팩트 있는데? 딸들 임팩트가 있어. 아들들도 임팩트 있어? <laughs> 네, 오늘은 전곡항에서 뉴신명호를 타고 당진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원래는 갑오징어를 목표로 왔는데 오늘 요즘 갑오징어가 상황이 안 좋다 그래서 광어 다운샷하고 쭈꾸미 했습니다. 네, 쭈꾸미도 먹을 만큼 잡았고요. 네, 운 좋게 또 우럭 4자하고 또 광어 6자 후반이 나와서 재밌게 오늘 하루 즐긴 것 같습니다. 자, 아침에는 날씨도 춥고 바람도 많이 불고 파도도 굉장히 거칠었는데 지금 오후 시간이 되니까 이렇게 장판이 됐습니다. 참 바다 날씨는 알다가도 모르는 것 같아요. 지금 풍경이 너무 멋들어집니다. 구름 사이로 해가 떨어지는 모습도 너무 멋들어지고요. 잠시 후에 이제 선장님께서 입항하자 하시면 들어갈 예정입니다. 오늘은 바다로 나온 수달입니다.